여기서요?
여기서요.
여기서요?
여기서요?
누구야 나랑 같이 한 사람? 성민이지? 태환, 성민, 현성. 내려와 주세요. 야야야 현성아, 현성아 너 나랑 찍어야 돼. 일로 와 빨리. 왜 거기서 찍고 있어? 몇 번째 여기서 요새?
세 번째?
아, 세 번째. 어, 많이 했네 그래도.
어, 벌써 세 번째. 말이 안 돼.
와, 두 개 했는데 힘드냐? 진짜 넌 안 힘드냐?
야, 나? 나 힘들어. 난 그냥 사는 거 힘들어.
와, 나 붐붐 베이스하고 Fatal 해야 돼? 와, 진짜 힘들겠다.
아니, 페이탈 하면 죽음이겠다.
와, 와, 나 붐 Boom Bass가 진짜, 아니 진짜 라이즈 너무해 진짜.
붐붐 베이스가 더 힘들어?
Impossible도 만만치 않아. 말도 안 돼, 안무가 진짜. 하체가 박살이 나 그냥. 나 찍찍고 어떻게 하는지 볼 거거든 라이브로.
모니터링 중인 태환씨.
힘이 안 들어가요 춤에. 카메라가 돌아가면 힘이 들어가나 봐. 다 그렇겠지만.
그러게.
어떻게?
다시 한번 할까?
다시 한번 다.
처음부터.
이게 바로 시작.
어?
어? 이거 티셔츠가 이거 스무디 앨범 아닌가요?
아니,
사실 한번 인터뷰했었는데 제가 녹화 버튼 안 눌러서.
조작 이슈로.
네, 양해 부탁드리고요.
이게 왜 빈칸이죠? 여기가?
저도 몰라요.
왜 모르시죠?
그러니까 이거 면, 면접 때 이런 거 안 물어보나요?
열심히 댄서까지 하셨는데.
<laughs>
스티브가 왜 이가 빈칸인지. 오케이, 하나, 응?
아, 태환이 집에서 하고 왔대, 삼십 개를.
이거 맞아?
어. 텐.
몇 개까지? 현민이. 몇 개?
오십 개, 오십 개.
현민 Fatal 할 때 힘 빠져.
아니야, 지금 빼놔야지. 그때 더 해. <laughs>
오, 좋았다, 좋았다, 형. 하나, 둘, 셋.
태환이랑 성민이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오, 깜짝이야.
태안이 쳐버린 댄스 브레이크.
빡세다, 빡세. Let's go! 신난다, 신난다. Good. 아주 잘해요.
아주 잘해요. 고생했어요.
뭐 하고 지내세요?
뮤지컬 연습.
오! 뮤지컬이에요? 공연? 어? 최근에 뭐 올린, 올려, 올려셨던 것 같긴 한데. 공연 거
아, 지금 연습하고 사십 일 뒤에, 사십 일 정도 뒤에.
사십 일? 그러면은 십일월 초? 중? 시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.
창피하니까 보러 오지 마세요.
네. 이번엔 곡을 많이 안 하지만 제가 네 개밖에, 네 곡밖에 안 합니다. 이유가 있어요. 굉장히 하루하루가 바쁘게 살고 있기 때문에. 어? 시작한다 하시네요.
아니, 나 언제 고춧가루를 묻혔지? 이 옷 입은 적이 없. 엉덩이 파티.
엉덩이는 하나인가요? 두 개인가요?
엉덩이는 한 개.
한 개? 당신은?
엉덩이는 한 개죠. 한 개지. 두, 한 짝이죠, 한 짝.
그치, 신발도 한 켤레잖아?
그러니까.
근데 신발은, 신발은 왼쪽 오른쪽 있잖아.
엉덩이는 한 개죠. 엉덩이도 왼쪽 오른쪽 있잖아. 왼쪽 엉덩이, 오른쪽 엉덩이.
음.
근데 몸통 안에 있잖아. 몸통 안에?
거의 처음 까보는 거 아니야?
이 스타일은 처음이지.
응.
원래 거의 맨날 내리고 하다가
그치? 항상, 항상 덮어였잖아.
잘 안 올렸지.
자, 머리 자랑해주세요.
근데 원래 이제 드라이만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현민이가 와서 형 머리 할 줄 모르는구나 이러면서.
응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되게 드문 two shot 아니야?
그런가? 아, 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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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맞는 것 같은데, 어.
브이로그에서는 처음이죠.
그쵸.
몇 곡 남으셨나요?
저 이미 끝났어요.
오, 짐 챙기시면 되겠네요.
부럽쥬? <laughs> 저 열심히 응원, 음, 화이팅.
저는 세 곡 남았어요. 세 곡. 세 곡.
저 열심히 응원해드릴 예정입니다.
화이팅! 예.
저 아트비트 티셔츠 입었음요.
귀엽잖아, 볼터치.
귀엽하시네요. 아, 왜 이렇게 진하게 나와? 어.
코 리허설 중이에요. 오, 멋있죠? 오, 되게 다인원이었네. 와우.
닮았죠?
왜 똑같이 생겼죠?
저요? 한지는 감지. 사실 마루는 감지.
이런 표정이.
여기 눈코입이 하나 또 있잖아요.
이게 주름이거든요?
이렇게 아. 눈코입이잖아요.
제가 나도 처음엔 이게 코예요.
얘는 뭐예요?
이게 주름이고.
그러니까 흠 약간 이런 표정인가?
이게 주름이 이렇게 이렇게 이러고 있는 거예요.
아무리 봐도 눈코입.
근데 웃고 있는데? 왜, 왜, 왜.
모함하지 마. 아니다.
민기 씨 첫 솔로곡 지민의, 지민님의 후를 하셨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아직 그 감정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고요.
음. 아, 네. <laughs> 평소 하던 것보다 잘 나온 것 같아요?
평소보다 세 배 이상은 영상을 더 많이 봤고 더 연구했고 어, 증명의 무대에서 당당히 했지 않았나.
아, 세 배 이상 잘 됐다. 아, 아. 음. <laughs> 아,
나름 만족하고요.
네.
저는 이걸 잘했던 거는 김수환의 공이 있다.
음. 아, 어, 진짜?
어, 나의 긴장을 풀어줬다.
민기 씨의 지민 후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음, 어, 객관적인 판단.
객관적으로.
겸허히 받아들이고.
그래도 전문가가 보는 시선 좀 다르지 않을까?
네, 그렇죠. 생각보다 잘했다.
생각보다 잘했다.
생각보다 잘했다. 아, 냉정한 판단의 김수환 씨 어땠죠?
그래서 냉정하게 괜찮았어.
냉단에.
물론 진짜 별로라고 얘기하려고 했거든.
네.
살짝 그림이 그려졌어. 너가 솔로 한다 했을 때 약간 아! 그림이 이미 그려지는데?
음,
했던 그 그림보다 훨씬 잘 나와서 내가 뿌듯했어.
음. 생각보다 같이 긴장을 해주셔가지고.
다들 반응이 좋았어.
어, 그니까요.
아, 난 민기 솔로에서 이렇게 반응이 좋을 줄 몰라.
음, 호호라.
다음 시즌에는 우리 지호황 씨, 지호황 씨가 뭔가 하지 않을까.
지호환. 방. 황지호.
떨려요.
어?
틀리면 안 되는데.
틀리면은 미안해 할 거잖아. 근데 연, 연습 열심히 했잖아.
하지만 저는 저를 믿지 못해요.
왜 그거 안 줘?
로데오요?
어.
아니 그 추고 싶은데 요즘 정신이 없어서 끝나고 줄게요.
그래, 영상 올려라.
네. 하트 누르세요.
잼민이냐? 으, 잼민이. 으, 잼민이 여기 있네. 진짜 잼민이.
아, 저 근데 잼민이 아니에요.
그럼 뭔데요?
저는 조금 성숙해진 고등학생.
잼민이. 창쪽이.
일어나야지. 산쪽이라는 별명이 솔직히
티도 거꾸로 입고 등에다 하는 건데.
이거 만들어주신 거예요.
아유, 거꾸로 입고 옷을.
아, 이거 뭐 이건 진짜예요.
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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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입고 있는데? 누가 그렇게 입고 있는데?
현진 언니 이거 맞 이거 맞다니까요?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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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에이, 에이.
윤수가 솔로를 해요, 여러분.
첫 솔로 데뷔.
이게 무슨 일이야?
그러니까 성인 됐음 이제 어른이야 어른.
그러니까 다 컸네, 윤수. 아가 같았는데.
응, 배 복근도 다 하겠고.
그러니까 난 누나는 없는데 누나는 어른이 안 되는갑다.
잘 맞았겠다. 어, 나도인데.
누나는 숨어 있어.
그러면 어른이지. 있긴 있잖아.
아, 어딘지 나도 모르는데
윤수한테 영상 편지 남기는 거야?
숨어 있어.
<laughs>
윤수는 드러냈구나. 멋있다.
멋있다.
기대할게, 윤수야. 내가 윤수한테 물어봤거든요. 잘할 수 있냐고. 안 틀릴 자신은 있대요. 그러니까 얼마나 연습을 많이 했을까. 그러니까 자긴 잘할 거래.
되게 진짜 멋있다.
너무 멋있지 않아요?
난 아까 그렇게 그 마인드로 못했어.
아, 맞아, 맞아.
가자, 가자.
누가 나한테 결혼하자고 그렇게 반지를 제 게 아니었습니다.
너무 웃겨. 엄지보다 더 크지 않아?
가자, 윤수! 윤수! Let's go! 와!
이 새끼 다 컸다!
잘한다! 잘한다! 어이!
소름.
오! 와!
와. 와.
와!
와. 와우. 야!
뭐 하는 애야?
와. 너무 잘해. 멋있다. 어이!
소심하게 던졌어.
짜잔. 섹시인디어 촬영을 끝냈고 머리를 급하게 하느라 이렇게 새싹이 자라버렸단다. 그리고 더운 윤수. <laughs> 고생했다.
근데 아직도 두 곡이나 남았어요.
뭐 있어?
임파서블이랑 스케이트 남았어요.
빡센 거 두 개 남았네? 나는 끝났지롱. 와.
이거 엔지 아니겠죠?
망했다.
나와도 되겠죠?
어때? 내 상태 한 번만 보면 안 될까?
근데 이래도, 아니 진짜 이래도 귀여운 게 말이 되냐고요.
아, 내 상태 한 번만 보면 안 될까?
<laughs> 너무 이쁘다.
어떡해. 머리가 안 풀려.
수고 많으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어, 몇 곡 하셨죠?
열한 곡 했습니다.
대박이다. 화이팅 화이팅. 김이다 삐.
유카.
유카치.
유카치는 뭐야?
별명. 근데 일본말로 카와이를 약간 카와치라고 부르더라고요.
어. 아, 그래서 유카치.
맞아. 유카치 카와치라고 부르.
유카치. 아영치. <laughs> 나도 이거 못해, 잘. 내가 잘 찍어줄게.
그,
윤수 백업 하면서 너무 잘해가지고 너무 많은
아, 일상곡을 하는 게 처음이라서 처음에 윤수한테 연락 받았을 때
걱정했구나. 근데 너무 잘하던데?
아, 감사합니다. 열심히 했어요.
그래 보였어.
<laughs> 그래요?
어.
윤수야!
이런 거 찍어야지.
아,
선배님도 힘드신가 봐요. 아마 태원 오빠가 앞으로 나가서
파이팅 화이팅! 아 진짜 이런 비하인드가 있어요. 다들. 윤수야 화이팅! 일어나. <laughs> 보고 일어나 일어나.
근데 완전 힘들겠다, 윤수.
방금 막 임파서블이라는 곡이 끝났고요. 지금 다 죽어가고 있습니다.
버무버무 뿌링. <laughs> 그거는 혹시
교동?
한교동 너무 귀엽잖아요. 언니는요?
아. 나 마이 멜로디.
마이 멜로디?
마, 아니.
아, 시나몬롤이다. 너무 귀엽. 그런 컨셉인가요? 산리오 파크?
응, 각자 좋아하는.
어, 너무 귀여워요.
음.
음, 파이팅! 그로미. 그로미를, 그로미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?
그로미짱. 그건 아닌데 제일 캐릭터가 비슷하다고 해서.
<laughs> 아, 근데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진짜요?
네.
아리가또.
아리가또. 파이팅.
파이팅!
감... 우와! 귀엽다! 우와! 우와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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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여기서 여기까지 끝났습니다.
끝났어요.
이제 집에 가서 맛있는 거 먹을 거예요.
먹을 거예요.
잠도 자고.
뭐 먹지?
나? 나 일단 잠자고 생각해.
뭐 먹을 거예요? 잠자고?
너무 자가지고. 수고했어요 오늘 모두.
수고했어요.
다들 수고하셨습니다. 좋은 밤 되세요 여러분.
언니. 응. 안녕.
바이바이.
다시 봐요.
안녕.
안녕. 바이바이.
바이바이.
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요.
바이바이. 바이바이.
바이바이.
바이바이. 바이. 바이.
Bye. Bye. Bye.
바이바이.
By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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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ye bye.
막부. 안녕. 안녕. 끝.
소소태 머리가
약간 무서운 누나랑 고등학생, 고등학교 동생 같아.
그러니까 무뚝뚝하지만 잘 챙겨주는 누나와 이제 철없지만 철없지만 나름 성숙한.
어, 어, 어.
왜 드라마 찍냐고.